3절 말씀, 시편 50편 16절로 23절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16절부터 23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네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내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소리가 안 나갔는데 집사님 한 분께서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16절로 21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경건하지 않은 자, 악한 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엄히 꾸짖습니다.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16절 보시죠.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무슨 말씀이냐면요, 악인들이 하나님의 율례를 입에 오르내린다는 것이죠. 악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그 입에 두고 오르내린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악인이 하나님의 율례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책망의 말씀입니다. 저들을 질타하십니다. 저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하나님의 언약을 외식적으로 떠벌리지만 실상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도 않은 자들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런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전혀 결과적으로 보면 전혀 하나님께 순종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징계를 미워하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교적 형식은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종교의식에 참여도 합니다. 말과 행동으로 그럴듯하게 자신을 신자인 것처럼 꾸밉니다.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디모데후서 3장 5절에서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모양만 갖췄어요. 모양만 교인입니다. 무늬만 신자입니다. 성경에서 왜 이런 말씀을 하겠습니까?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럴듯하게 성경에는 대표적으로 바리새인이나 사두개파 사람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그리고 제사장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이나 제사장 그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교인들 가운데서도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모양만 신자입니다. 모양만 교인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 속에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29장 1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입으로만 하나님께 가까이 있다는 것입니다. 입술로만 하나님을 공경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은 멀리 떠나서 하나님의 계명을 실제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계명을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직접 말씀하십니다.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라야 들어갈 것이라. 입으로 100번, 1000번, 100만 번 주여 주여 불러봐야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만 부를 뿐이지 실제로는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하나님을 따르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 속에는요, 진리가 없습니다. 진리가 없으니 늘 기만합니다.
이웃을 기만하고요. 자기 자신을 기만하려 듭니다. 심지어는 하나님마저도 기만하려고 드는 사람들이 바로 이 종교적 위선자들입니다. 도덕적 위선자들이 위선자를 넘어서 종교적 위선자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형식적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하나님의 계명은 전혀 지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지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악한 열매는 악한 열매를 맺는다고 마태복음 7장 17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나쁜 나무는 반드시 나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참된 믿음, 하나님을 참되게 믿으면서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지 않고 경건의 능력을 실제로 믿고 나타내는 삶의 지표는요, 그 열매, 영적인 열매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17절로 20절은요, 성경을 무시하고 남을 험담하고 간음하고 거짓말하고 남을 비방하고 전혀 돌이키기를 거부하는 그런 숨겨진 죄악들의 예를 보여줍니다. 사탄의 간계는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과 섞어 놓는 데 있습니다. 그럴듯하게 섞어 놓습니다. 사탄은 자주 그런 전략을 씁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경건의 능력을 인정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하는 사람들하고요, 그런 악한 사람들을 섞어 놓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사탄은 예배를 망치게 하고요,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지 못하도록 계략을 꾸밉니다. 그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방해하는 죄가 가장 큰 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죄를 예배하는 것을 방해하는 자들, 그런 자들이 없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배하는 무리 속에 섞여 들어와서요, 예배를 공공연하게 그리고 은근하게 방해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마치 밭 논에다가 논에 보면 알곡이 있는가 하면 가라지가 섞여 있는 것처럼 가라지를 섞어 놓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처음에는 두고 보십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냥 두고 보라고 하셨죠. 놔두어라. 하나님이 그런 경건한 자들과 경건하지 않은 자들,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 자들과 외식적으로 가식적으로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섞어 놓고 하나님께서 두고 보신다고 해서 하나님이 <clears throat> 그것을 용납하시고 간과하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늘 21절을 보십시오. 21절에 보시면요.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며 네 죄를 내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내가 나와 같이 생각할 거라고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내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똑같으리라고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내 기준을 하나님의 기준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내 기준을 맞춰야 되는데 하나님의 기준을 내 기준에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분명히 말씀하시죠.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사실 여러분들 알곡과 가라지는 섞여 있습니다. 이게 세상에 섞여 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교회 안에 섞여 있다는 것이죠. 진정으로 신령으로 예배하는 자들 안에 섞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요, 굉장히 엄격했습니다. 초대교회는 만약에 교인들 중에 누가 불신자들과 어울려 다니는 것을 보면요, 그걸 절대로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눈에 보이는 즉시 교회에서는요, 그 사람을 더 이상 교인이 아니라고 공표해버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아예 교회 안에서 공표해서 더 이상 교회에 소속되지 못하도록 공식적으로 공표를 해버립니다. 너무도 어울리기 쉽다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종교개혁의 시대에 종교개혁가들은요, 참된 교회와 거짓된 교회를 구별했고요, 눈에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를 구별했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교회는 이런 가식적이고 형식적인 교인들하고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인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섞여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참된 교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는 그런 참된 교인들의 모임인 성도들의 공동체가 있다는 것입니다. 참된 성도들의 공동체, 거룩한 공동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눈에 보이지 않는 채로 있다는 것이에요. 어디에요? 세상에 있는 것은 아니죠. 교회 안에 저 깊숙이 가장 중심에 전 세계에, 그리고 역사를 통틀어 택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구원을 받은 성도들의 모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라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의 모습은 어떨까요? 오늘날 교회 점점 세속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너무도 세속화되어 가고 있었어요. 교인이 하나님 두려워할 줄을 모릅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릅니다. 물론 다 그렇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교인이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모르니 세상 사람들이야 뭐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오늘 7절로 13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본 것처럼 7절로 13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예배자들이 믿음이 약해지고요. 예배자들이 점점 세속화되어가고 있고요. 예배자들이 영적이지 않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세상과 분명한 구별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분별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세속화된 신자와요, 세속화된 신자하고 종교적인 형식만 갖춘 불신자는 너무도 닮아 있습니다. 세속화된 신자는 점점 세상을 닮아가는 신자들이죠. 종교적인 형식만 갖춘 사람들은요, 실제로 신자인 것 같지만 불신자들이죠. 너무도 닮아 있습니다. 잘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겉으로 보면 거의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세속화된 신자하고 형식적인 불신자는요, 무엇이 가장 닮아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공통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건성으로 받습니다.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긴 합니다만은 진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걸 가리켜서 죄라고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다는 것이 뭘 의미하는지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렸습니다. 지금 자신이 누구를 상대하고 있는지조차도 잊어버렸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오늘 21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자기와 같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와 똑같이 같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을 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무한정 인내하시고 하나님이 무한정 간섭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결정적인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세속화된 신자들은요, 굉장히 관대합니다. 굉장히 관대합니다. 무엇이든지 용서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 속에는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러한 위선을 가리켜서 하나님께 가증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개입하십니다. 오래 참으시지만 반드시 개입하십니다. 오늘 22절을 보시죠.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건질 자 없으리라. 21절에도 말씀하죠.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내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낱낱이 드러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찢으시리라. 반드시 하나님의 개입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참된 신자들의 입에서, 거룩한 입에서 나오는 순수한 찬양을 기뻐하십니다. 감사하고 정직한 마음에서 나오는 하나님 찬양을 기뻐하십니다. 말씀을 따라서 성실과 의로 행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입에다만 말씀을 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손과 발에, 우리의 모든 행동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매로 맺는 것을 참으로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자신의 인생의 길을 깨끗하게 정리하기를 원하는 그런 경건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를 우리 다시 한번 이 새벽에 생각합니다. 형식적이고 외식적이고 가식적인 신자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건의 능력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참된 경건을 쌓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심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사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으로 각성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너무도 어지러워서 참된 신자와 거짓된 신자를 눈으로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주님께서만이 아십니다. 주님만이 나를 아십니다. 나를 보고 계시며 나를 감찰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 참으로 저희들이 세속화된 신자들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구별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구별시켜 주옵소서. 주님, 형식만 남아있는, 종교적 무늬만 남아있는 그런 외식하는 무늬만 신자인 불신자가 되지 않도록 주여 우리의 영을 깨워 주옵소서. 우리 영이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나님을 인정해 드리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인정하며 그 말씀을 따르는 참된 신자의 반열에 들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림으로, 하나님을 인정해 드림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